자, 오늘은 어마어마한 컴퓨터가 들어왔네요. 고객님이 직접 조립해 보셨대요. 그런데 CPU 온도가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꺼진대요. 해봤는데 여기 엘이디 안 들어오고 그 다음에 CPU 온도 계속 올라가더라고요. 고객님도 조금 아셔가지고 CPU 온도 계속 올라간다고 그렇게 먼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제가 봐도 계속 올라가더라고요. 일단 조립 대행이 될 것 같습니다. 다 뜯어가지고 새로 조립해야 될 것 같아요. 고객님께서도 선도 정리를 깨끗이 못했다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삼공팔공 티아이 그래픽카드 삼공팔공 티아이고요. 요거는 아이고 아이고 이것도 다 휘었구나. 요것도 어렵죠. 그러니까 처음 하시는 분들은 여기 전원선하고 이런 게 힘들죠. 일단 꽂아가지고 안 됐으니까 그냥 가지고 싶겠죠. 정리가 안 돼가지고 쿨러에 선이 걸려가지고 소음이 나고 그렇더라고요. 조립 대행이 완전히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뒤에를 이거 선을 갖다가 이게 그래요. 그래서 처음 하면 어려워요. 요즘에 워낙 선들이 많다 보니까 일단 제가 여기서 찾아가는 것보다 다 뜯어 가지고 하는 게 그게 더 나을 거예요. 여기서 CPU 온도가 올라가는 문제점이 뭔지 모르잖아요. 아, 이거 가이드부터 장착이 잘못됐구나. 문제점 바로 찾았네요. CPU 온도 올라가는 건. 자, 에이엠디는 요거 가이드 뜯어야 되죠. 자, CPU 쿨러에 깨끗하죠. 하나도 안 돼 있죠. 가이드 위에 달았어요, 요거를. 아이고, 이거를 우찌 달았지. 가이드를 나사는 푸셨어요. 풀었는데 요것도 빼야 되죠. 가이드가 저게 아니죠. 써멀도 펴발랐는데 이렇게 펴바르면 어, 물론 열 받으면 기포 빠지지만 기포가 초기에는 잘 안 빠져요. 써멀 이렇게 약간 덕지덕지 발라놓으면, 펴 바르려면 곱게 펴 발라야 돼요. 자, 지금 제가 한쪽 바른 건데 이쪽이 이렇게 발라놨죠. 이거는 펴 바른 게 아니에요. 그래서 펴 바르려면 이렇게 최대한 얇게 곱게 이렇게 펴 발라야 돼요. 이렇게 안 할 거면 그냥 X자가 나아요. 이게 저렇게 발라 놓는다고 크게 문제는 없어요. 기포가 생긴다고 하는데 대부분 오래 쓰다 보면 열 받고 하면 빠지거든요. 열이 많이 올라가죠. 곱게 이렇게 예쁘게 펴 발라라고 하는 게 지금 썸을 보면 많이 닦여져 나왔죠. 자, 그래서 요렇게 곱게 펴 발라라고 하는 거예요. 양을 조절하기 위해서. 그래서 썸을도 요렇게 잘못 발랐어요. 썸을 많이 바른다고 좋은 거 아니거든요. 나중에는 녹아내려 가지고 옆으로 퍼지긴 하는데 많이 발라놓으면 열 해소에 오히려 안 좋죠. 가이드가 이게 쿨러가 그냥 요렇게가 맞을 거예요. 따로 수냉 쿨러 요건 가이드 없이. 이게 에이엠디는 여기 쿨러가 높이가 위로 볼록 솟아있죠. 쇼트 같은 거 안 나게 그렇게 알아서 돼 있거든요. 그래서 요건 가이드만 재장착하면 작동은 될 거예요. 작동은 되는데 이 선들이 문제죠. 선들이 지금 보면 고객님께서 아직 정리를 안 하신 거죠. 테스트는 켜봤는데 안 되고 이런 거 이렇게 놔두면 이런 데 걸리죠. 그리고 아까 전에 그래픽카드 전원선도 여기 쿨러에 걸리고, 그 다음에 여기도 뒤에 선들이 너저분해가지고 쿨러 소리 나더라고요. 그래서 쿨러가 드르륵 소리가 나더라고요. 전부 다 저렇게 돼가지고. 예전엔 쿨러가 뒤쪽으로 가는 게 많았는데 water block이 커지면서 이제 대부분 앞쪽으로 가거나 이렇게 앞쪽으로 가거나 아니면 아래쪽으로 가게 그렇게 쿨러들이 대부분 나오더라고요. 요즘에는 water block. 음, 이것도 잘못 꽂았구나. 요거 CPU water block도 잘못 꽂았네요. Water block을 펌프에 꽂아야 되죠. 펌프가 없나 따로 보드에? 어, 요즘 보드에 펌프가 없어. 보드가 B보드인데, 비육오공인데 일단 쿨러 장착해놓고 볼게요. 펌프 있을 거예요 어딘가. 됐고, 이러면 바닥에 대인 것 같고, 어, 아까 전에 켜니까 바이오스까지 들어가지더라고요. 근데 자, 램 잘못 꽂았죠. 열려져 있죠 여기에. 겨우겨우 됐어. 나중에 이러면 쇼트 나가지고 램 죽을 수가 있어요. 열려져 있죠. 이쪽도 그렇고. 요것도 새로 꽂아야겠네요. 램도 어 그렇지. 뒤쪽도 제대로 안 꽂아가지고 누르니까 툭 빠지네요. 일단 램도 빼놓고 램은 육천 어, 킹뱅크 꺼내요. 어, 이거 엘이디, 엘이디 두 개 따로 해놨죠. 요런 거 엘이디 한 개로 케이스로 가면 되죠. 요것도 새로. 난 유에스비 C 타입 요것도 여기 있는데 여기로 왔네. 어, 보드, 아, 보드. 보드도 여기 안 채워놨죠. 저는 꽂았다 뺐다 하면 고장나요. 여기 아래쪽도 안 튀어나죠. 그래픽카드 꽂아놓고 무거가지고 오래 쓰다 보면 처져가지고 여기 보드 고장나요. 어쨌든 이거는 다 뜯어야 되네요. 이렇게 할 게 아니었네요. 다 뜯겠습니다. 어떻게든 중간에 수정을 해가면서 해보려고 했는데 이것도 쑥 빠져버리네. 가망이 없네요. 제가 한 번에 확인을 못했네요. 예, 그래서 집에서 조립하실 때는 설명서를 보고, 안 그러면 유튜브로 공부를 충분히 하고 학습을 한 다음에 그렇게 해야 원활하게 되죠. 오케이, 나사는 다 챙겨 오셨네요. 다행히. 그래도 요 정도면 최악의 상황은 아니죠. 자, water block 뜯으면 어, 여기 썸을 또 묶고 하니까 보드는 이렇게 두고 하겠습니다. 다 없네요. 저게 저거 뭐라고 하는 standoff가 나사를 다 챙겨 오시진 않았네. 너무 컴퓨터 가게에는 요런 건 있죠. 그래도 혼자 해보시려고 시도는 했고 크게 고장은 안 냈어요. 요렇게 하면 괜찮죠. 요렇게만 가져오셔도 괜찮아요. 진짜 부셔가지고 가져오시는 분도 있거든요. 안 된다고 벤치로 휘었거나 CPU 가이드를 뜯어내거나 그래가지고 가져오는 경우가 있는데, 그래픽카드 슬롯을 부셔오거나 안 들어간다고 막 넣어가면서 흔드는 거죠, 그래픽카드를. 그래서 그런 경우 아니고서는 이 정도는 쏘쏘하죠. 이 정도면 돼도 안전해요. 전혀 손댄 게 없잖아요. 문제는 있었지만 깔끔하게 된 거죠. 이거 다 빼야겠다. 점퍼는 새로 다 꽂을게요. 보드 장착한 다음에. 점퍼가 좀 잘못 가 있어요, 전부 다. 야, 요즘 B보드들, 요즘 B보드가 아니고 B보드 램도 저렇게 네 개고 해가지고 옆으로 길죠. 근데 보통 나사 네 개로 채워가 와요. 나사 네 개 채우면 안 돼요.
여덟 개 있는데 여덟 개 다 채워주셔야 돼요. 뭐 한두 개 정도 빼먹었다 그런 건 괜찮은데, 일단 나사 안 채웠다는 건 standoff를 안 세운 경우가 대부분이죠. 그럼 보드 휘어져요. 요즘에 그래픽카드 무겁고 그래가지고 무리가 많이 가죠. 그래서 아래쪽은 필히 세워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추천드린다, 세워주셔야 돼요. 고장나요 진짜. 고장 많이 와가지고 와요. 그 메인보드 고장으로. 바로 고장나는 게 아니고 평생 그렇게 쓰시는 경우도 있는데, 그래픽카드 큰 거 쓰다가 한 삼 년 썼는데 고장났다 그러면 에이에스 기간 지나죠. 그러면 새로 구매해야 되는 거죠, 보드를. 맞네요. 워터 펌프가 따로 없네요, 보드가. 그러면 요거는 바이오스에서 설정해주고, 아 아니구나, 펌프 요쪽에 있구나. 시스템 팬 포에 펌프하고 같이 해놨네요. 선이 짧겠는데 연장선으로 끌고 와야겠네요. 그래서 여기 라디에이터 쿨러 확인을 해야죠. 방금 켜니까 쿨러도 풀로 돌더라고요. CPU 열이 많이 나서 그럴 수도 있고, 음 이거를 완전 잘못 꽂았네요. 여기 통합에 전부 다 엮어놨어요. 그런데 CPU 저기 라디에이터는 저렇게 엮으면 안 되죠. 완전히 잘못됐네요. 케이스만 저기 엮어야 되고 통합 가이드에 어 이거를 꽂아놨었구나. 이거 통합으로 전부 다 CPU 팬에 하면 케이스 그래도 되기는 되죠. 근데 전체가 다 같이 돌죠, CPU 온도에 따라. 그러면 엄청 시끄러워져요. 어, 어, 다 잘못됐네. 아, 그리고 요거는 유에스비가 엘이디 유에스비거든요. 워터블럭에. 요걸 여기 팬에 꽂아놨네요. 여기는 그 엘이디 팬이 그 엘이디가 아닌데, 그러니까 가운데 워터블럭도 불이 안 들어오죠. 여기는 다크플래시 전용 여기 케이스에 엘이디 그거 들어오는 거고, 팬 속도 조절인가 이게. 일단 다 엉망이네요. <laughs> 괜찮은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많이 엉망이네요. 괜찮습니다. 저는 이런 거 하는 사람이니까 찾는 거. 이야, 이건 다 뜯어가지고 하는 게 낫죠. 여기서 찾아가면 심히 오래 걸립니다. 컨트롤러 뜯어놓고, 굳이 컨트롤러 안 쓰셔도 될 것 같은데 컨트롤러 따로 구매하신 건가? 이거는 케이스에 달려 나오는 건가? 아이고, 다 엉망이구나. 자, 요건 CPU, 일단 요거부터 갈게요. CPU 쿨러에 엘이디, 워터블럭 위에 엘이디거든요. 요거 쿨러로 다 엮어놨더라고요. 요건 유에스비로 가야죠. 음, 아닌데. 이거 워터블럭 그게 아니고 여기서, 아, 여기서 통합으로 케이스 엘이디 쿨러 옆에 들어오는 거네요. 그러면 요게 필요하네요. 쿨러 옆면에. 그러면 통합으로 해가지고 가야 되죠. 오케이. 그러면 알았고, 음, 이게 그 선이구나. 그래서 저게 있구나. 오케이, 됐고요. 그러면 그러면 여기도 엘이디가 따로 에이알지비가 가는 게 아니고 저걸로 같이 가야 되네요. 가이드로. 요걸로 유에스비로 에이알지비하고 다 같이 가는 거네요. 이제 팬 속도도 통합이고, 그래서 이게 핀이 이렇게 많구나. 오케이, 됐고요. 하나, 둘, 세 개. 세 개 맞고, 그 다음에 CPU 거 네 개. CPU 거 일 번으로 가야겠네. CPU 거 네 개 이렇게 됐고요. 이거는 일단 제껴두고 나머지 찾아야지 이제. 에이알지비, 음, 에이알지비는 잘 연결해 놓으셨네요. 그래도 빼겠습니다. 이거 선정리를 좀 해가지고 가야겠네요. 이렇게. 그렇지. 야, 요런 건 선이 많아가지고 감당이 안 되네요. 정신이 없네요.
선을 하나씩 풀어가면서, 안되겠다. 진짜 처음부터 잡아가야겠다. 와, 이것도 선이 이렇게 가면 지저분하죠. 하나로 가는 게 깔끔해요. 결국은 다 빼야겠네. 자, 하나도 쓸 게 없네요. 다 뜯어야겠네. 저기 하단에 엘이디도 한 개 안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건 선이 많은데 찾는 것보다 처음부터 하는 게 더 낫죠. 찾는 것보다 처음부터 하는 게 더 빠를 때가 많아요. 뒤에 선정리는 깨끗이는 못하죠, 제가. 그런데 그래요. 이게 앞쪽에 보이지 뒷뚜껑은 잘 안 열잖아요. 그래서 깔끔한 건 앞쪽에, 쪽은 나중에 뭐 혹시나 문제 생겼을 때, 안 그러면 선이 너무 팽팽해가지고 사용하다가 문제 안 생기게 그렇게만 해주면 되는 것 같아요. 물론 기본적인 선 정리는 하고요. 근데 제가 엄청나게 깨끗하게는 못하니까 변명 아닌 변명이죠. 자, 그래서 일단 앞에 보이는 것만 체계적으로 정갈하게 그렇게 가는 게 중요하죠. 이렇게 해버리면 선도 안 보이고 깔끔하잖아요. 여기도 쿨러가 이렇게 가는 것보다 어떻게든 해보려고 했는데 처음부터 새로 가야 되네요, 전부 다. 이제 주전원선, 이거 에이엠디는 이렇게 삼 점 영이 옆으로 누워있는 게 많죠. 그래서 이렇게 어항 같은 거 쏘면 쿨러가 뒤로 가 있는 경우 많죠. 이런 것들은 꽂기가 쉬워요. 일반 케이스에 안 맞는 것들이 많아요. 됐고 됐고, 그래픽카드는 팔 핀 두 개. 그럼 나중에 요거는 한 개 더 가고, 어, 요건 팔 핀 브이지에이 케이블이, 케이블이 세 개나 되고, 요거는 그래픽카드 두 개 다 갈게요. 한 줄에서 가도 큰 문제는 없어요. 분들이 선호를 안 하니까 따로따로 가드리는 건데, 유에스비는 C타입 있고 다 삼 점 영이네요. 그러면 전면에는 그건 없고 점 영은 갈 필요 없고, 이제 요렇게 놓으면 좀 편하죠. 이건 통합형이라 아까 전에 씨피유 팬에 가면 안 된다는데 다 같이 가야겠네요. 여기 팬에 안 맞게 전부 다 쿨러도 이렇게 생긴 거네요. 자기들끼리 쓰는 거. 어, 케이스 팬은 따로 있네요. 알지비, CPU, 어, 워터 블럭 됐고, 위에 water block 팬들 따로 연결해야 되고, 음, 맞네. CPU 쿨러는 여기 따로 있네요. 얘는 따로 가야겠네. 어, 라디에이터 쿨러도 여기 통합이고요. 그럼 갈 건 따로 없네요. 케이스 쿨러끼리만 연결해주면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됐고, 하단에도 알지비 한 여덟 개까지인가 연결해도 되거든요. 세 개, 네 개, 하단 리버스 세 개, 전면 리버스 세 개, 여섯 개죠. 난 뒤에 일곱 개. 그러면 일곱 개 요거 한 개로 다 연결해도 돼요. 저기 한 개에서 공급할 수 있는 그 전력이 한 여덟 개 정도는 충분하거든요. 굳이 두 개로 나눠줄 필요는 없어요. 이렇게 하면 한 번에 세팅 다 같이 할 수 있죠. 이렇게 가야 깔끔히 갈 수 있죠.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케이스 에이알지비 세 개 다 됐고, 그 다음에 하단에 세 개, 그 다음에 리모컨의 거, 이제 리모컨의 에이알지비는 여기로 같이, 이게 이제 CPU 팬 이렇게 가야 되고, 여기는 엘이디 컨트롤 할 수 있는 거 유에스비. 오케이. 쿨러를 잘못 연결해가지고 십이 볼트 연결해가지고 채우지 않는 이상은 다 들어오겠죠.
됐네요. 선 정리해가지고 하드 트레이 쪽에 집어넣습니다. 공중에 들렁들렁 달아놓으면 선이 좀 당기겠죠. 뒤에 하드디스크 트레이인데 저기 추가 디스크 브라켓 여기 안으로 쏙 집어넣으면 되겠네요. 이제 켜봐야죠. 아, 그래픽카드 안 달았구나. 그래픽카드 달고 비닐은 그대로 두겠습니다. 고객님 떼실 줄 아시니까 요거 분해하실 줄 알고. 뚜껑 닫기 전에 작동 한번 해볼게요. 아, 램 안 꽂았구나 아직. 아까 전에 뺐죠. 오케이. 이렇게 딱 들어가야 되죠. 아까 전엔 자, 아까 전에 앞에 영상 돌려보시거나 하면 여기 걸쇠가 딱 안 걸렸었죠. 이제 딱 걸렸죠. 그래서 이렇게 장착해야 됩니다. 딱딱 양쪽에 먼치가 한쪽만 있는 건 한쪽 걸고 반대쪽 눌러가지고 딱 소리 나게 그렇게 되고, 양쪽이면 양쪽 다 딱딱 소리 나게. 자, 엘이디 들어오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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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전에 안 들어왔거든요. 들어왔고, 여기는 에이알지비라 전원 켜고 나면 들어올 거예요 아마. 디램에 불이 들어왔네요. 엘이디는 들어오죠 여기에. 어? 들어오네요. 아, 오래 걸리는 거였구나. 보트, 아, 엘이디 넘어갔는데 잘못 봤네요 제가. 펌웨어 버전은 최신일 거고 아마 칠십팔 엑스 쓰리디네요. 칠십팔 엑스 쓰리디. 저 들어왔죠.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 CPU 이십구 도 돼있죠. 쿨러는 해가지고 세팅을 해야 될 거예요. 지금 케이스 쿨러는 컨트롤러에 같이 다 연결되어 있거든요. 엑스엠피로 해야 되나 엑스포로 해야 되나 안 바뀌었네요. 엑스포 원으로 가야겠네. 어, 엑스포 원 육천 돼있죠. 프로필 메모리 육천 돼있고 CPU 온도 됐고, 윈도우 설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문제가 있나 없나. 그리고 여기 프로그램 깔아가지고 제대로 작동하는지 그것도 한번 보고요. 어, 쿨러 속도가 왜 이렇지? 아, 쿨러도 그거구나. 이거는 이건 프로그램에서 쿨러도 세팅을 해야 되는 게 있는데 시스템 팬 윈도우 다 설치하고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엘이디하고 설정되는지. 자, 다 됐습니다. 여기는 각자 세팅 가능하고 이렇게 지금 잘 되는지 바꿔봤거든요. 그리고 CPU 쿨러에도 세팅 가능하고 커스텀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에이알지비, 여기 아래쪽에 알지비 꺼졌네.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는 나중에 이 프로그램에서 동기화 해버리면 메인보드하고 같이 엮어서 할 수 있고요. 이렇게 해버리죠. 그러면 지금 메인보드 기본 상태거든요. 여기도 테두리의 기본 상태죠. 쿨러는 원래 알지비 안 들어오는 거고, 이렇게 보면 알지비 없는 거죠. 불투명한 거. 처음에 쿨러가 최대 속도로 돌아가지고 세팅이 잘못됐는데 프로그램 설치되니까 조용히 지내요. 부팅되고 나니까. 그래픽카드 드라이버도 설치해보고 테스트하기 위해서 윈도우 한번 설치해봤거든요. CPU 칠십팔 엑스 쓰리디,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 램 십육 기가 삼십이 기가, clock 육천 됐고요. 디스크는 웬디 블랙 이 테라, 그 다음에 한 개 더 있네요. 이거는 에스케이 그거네. 피 삼십일이네요. 일 테라 있고, 일 테라 어디 기존에 쓰시던 건가 그런가 보네요. 일단 있고, 삼공팔공 티아이 있고, 요건 CPU 기본 그래픽카드고요. CPU 온도가 조금 높네요. 왜 이렇게 높지? 쿨러 장착 잘못됐나? CPU 백 퍼센트 사용시켜 봤습니다.
칠십팔, 수냉 삼 열이면 작거든요. 온도가 칠십팔 도. 아, 온도 괜찮네요. 팔십 도는 안 넘네요. 이게 세팅이 워낙 낮게 돼 있나 봐요. 지금 쿨러 세팅 조금 올려주면 돼요. 쿨러 속도도 프로그램에서 하거든요. 여기 보면 팬 설정 있죠. 여기서 조용한 모드 돼 있죠. 그래서 여기서 조정하면 됩니다. 처음에 낮게 돼 있을 거예요. 팔십 도 안 넘어가네요. 팔십 도 안 넘어가고 워터블럭 팬 속도는 안 잡히는데 시스템 팬 사에 꽂아가지고 사로 나와 있을 거예요. 지금 칠십팔 도, 팔십삼 도까지 찍었다가 내려오거든요. 사일런트 모드로 프로그램에서 기본 세팅이 돼 있어서 그래요. 온도는 정상이네요. 그런데 또 하나 문제가 있더라고요. 다 됐다 생각했는데, 고객님 여기 위에 쿨러를 장착하셨는데, 위에 쿨러 장착했는데 여기 나사 있죠? 나사가 유에프오 나사죠. 유에프오 나사처럼 생긴 큰 나사도 있어요. 그런데 자, 지금 감는 거거든요. 꽉 감겼죠? 계속 감기죠? 이거 나사가 이게 아니에요. 겨우겨우 두 개 채워놨거든요, 여기. 그래서 두 개로 이게 고정이 돼 있는 거예요. 안 풀리죠? 이거 나사가 헐거운 나사예요. 이거는 메인보드 나사. 이상하게 메인보드 나사가 한 개도 없다 했더니 이거는 지금 감겨 있던 게 아니에요. 그냥 걸쳐 있던 거예요. 이 나사들 전부 다 제거해 볼게요. 여기 유에프오 나사 이런 것도 전부 다 제거해도 고정돼 있죠. 여기 두 개로 고정돼 있던 거예요, 지금까지. 요거죠, 요거 큰 거. 머리 넙떡한 거. 요거죠. 여기 나사 크기가 달라요. 확실히 다르죠. 그래서 이 나사로 고정을 해야 됩니다. 근데 이 나사도 다 없는 것 같아요. 몇 개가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빠뜨릴 뻔했네요. 방금 윈도우 설치하면서 확인해 보니까 저게 안 맞더라고요. 워터블럭이 이게 꽤 무겁잖아요. 그래서 저걸 전부 다 감아 주셔야 돼요. 나사가 없어요. 이거 안 챙겨왔나 봐요. 어쩔 수 없어요. 요거는 군데군데 채워놨고 일단 고객님께 집에 가셔서 더 채우라고 해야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없거든요. 어머야, 이거 뒤에 여기 걸쇠도 한 개 없어졌네. 요거 있죠, 요거. 요거 없네요, 한쪽에. 이거 고생을 많이 했네요, 컴퓨터가. 어디 건지 모르겠네. 여기, 어, 여기 뒤에 카바. 아, 작은 나사가 있더니 여기 거네요. 방금 더니까 나사가 툭 떨어지더라고요. 자, 요렇게 됐고, 케이스가 어마어마하네요. 여기도 약간 사선이고, 앞에서 보면 볼록하죠. 그 다음에 이렇게 정상 작동됩니다. 이제 나중에 세팅은 고객님께서 하시면 되고요. 정상 작동되고 문제없고, 쿨러 나사하고 여기 이거 나사 있죠. 여기 한쪽에 없죠. 어, 여기도 없구나. 여기도 없고, 요거는 안 가져오셨더라고요. 어, 여기도 여기 아래쪽도 여기도 요거는 고객님한테 말씀드려가지고 잘 채우시라고. 요쪽도 다 없네. 요쪽도 나사 다 잠그는 거네. 일단 요렇게 오늘은 마무리 지으면 되겠습니다. 조립 대행이 됐네요. 완전히 다 뜯어내가지고 수리가 아니고. 그래서 처음엔 쿨러 불 안 들어오고 컴퓨터가 CPU 열이 안 잡혔다. 열 안 잡힌 건 요거 가이드를 고객님 그대로 장착을 해가지고 장착을 하셨습니다. 여기 장착한 것도 대단하시네요. 좀 신박하게 <laughs> 안 들어가게 돼 있는데 어떻게든 요거를 꽂으셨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고객님한테 연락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